코로나로 인하여서 요즘에는 배달 음식을 이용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만큼 이제 그 음식점들도 경쟁들이 치열해졌습니다. 이렇게 음식을 그래서 배달을 시켜 먹어보면 모든 가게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쿠폰을 함께 주는 그런 음식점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 쿠폰을 몇 개 이상을 모아서 오면 음식을 준다던가 돈을 할인해 준다던가 하는 그런 음식점들이 생겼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쿠폰을 모아서 음식을 시켜 먹으면 그 먹은 음식들에 대한 반응들이 대부분 좋지 않았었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집에서 쿠폰을 모아서 탕수육을 시켰더니 그 탕수육이 평소에 돈을 내고 먹는 탕수육과는 다르게 고기가 별로 없고 거의 튀김옷만이 두껍게 되어 있는 그런 탕수육이 왔다던가, 또 치킨집에서 쿠폰으로 시켰더니 평소보다는 크기가 작거나 또 조각이 뭔가 모자라 보이는 그런 치킨이 왔다던가 하는 그런 반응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쿠폰으로 음식을 시켜 먹으면 도리어 기분이 나빠진다라는 이야기들이 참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쿠폰으로 음식을 시켰더니 놀라운 음식이 가득해서 왔다라고 하는 한 리뷰를 제가 본 기억이 있습니다. 돈을 내지 않고 오직 쿠폰만으로 그렇게 음식을 시켰는데 음식점 사장님이 자신이 쿠폰으로 시킨 음식보다 더 추가로 많은 종류의 음식들을 함께 그렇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음식들을 더 많이 서비스로 주시면서 편지를 함께 써서 주셨는데 그 편지의 내용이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쿠폰을 모아서 사용할 만큼 자주 우리 음식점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서비스를 이렇게 드립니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보통 쿠폰으로 음식을 시키면 그 음식점에서는 손해라는 인식 때문에 엉망으로 음식을 주는 그런 경우들이 많았는데 이 음식점 사장님은 오히려 우리 단골 손님이니 더 잘 해주어야 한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서비스를 주셨던 것입니다. 손님 입장에서 이렇게 서비스를 받으니 그 기분이 어땠겠습니까? 오히려 그 음식점을 더 자주 이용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들지 않았겠습니까? 이렇게 음식은 팔기만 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 뒤에도 손님의 마음을 어떻게 사로잡을 것인가가 사실 그 음식점이 잘 되게 하는 그 비결이 됩니다. 당장 손해가 나는 것보다 그 이후의 관리가 또 한편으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픈 일이 있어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 것도 수술을 잘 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치료받은 그 이후에 어떻게 나의 몸을 관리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상처가 덧나지 않게, 또 다시 그런 아픔들이 생기지 않게 신경 쓰면서 꾸준히 그리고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 나가야만 건강한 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은 그 순간을 기다리며 맞이하는 그 순간의 때도 중요하지만 그 후의 이야기가 또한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는 대부분 어떤 이벤트나 어떤 사건에만 늘 초점이 맞추어져 있어서 그 시간을 향해서 온 신경을 쏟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그 뒤의 이야기들, 그 사건 이후의 모습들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특히나 우리가 지금 기다리는 이 성탄을 바라볼 때에도 우리의 삶은 마찬가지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성탄절의 그날에 초점을 맞추며 기대하고 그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그렇게 해서 그 날을 어떻게 의미 있게 보내며 그 사건을 어떤 기쁨으로 맞이할 것인가에 집중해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생각해야만 합니다. 그 성탄절 그 날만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성탄을 기쁨으로 맞이한 그 이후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더욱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모습을 우리가 오늘 동방에서 온 박사들의 그 모습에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들은 성탄을 얼마나 기대하고 나왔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떤 변화들이 그들 가운데 일어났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찾아온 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들 박사들은 아마 별을 관측하는 점성술사였을 겁니다. 이들은 그렇게 밤 하늘의 별을 관찰하다가 평소에는 관찰하지 못했던 특별한 별을 관찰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별을 쫓아서 예루살렘에까지 이르렀는데 그들이 본 것이 평소에는 발견하지 못했던 특별하고도 놀라운 별의 현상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들 생각으로는 특별한 왕이, 위대한 왕이 태어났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본문 1절에서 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이렇게 그들은 기대를 가지고 예루살렘에 왕으로 오신 이를 찾으러 왔습니다. 자신의 노력을 들여서, 자신의 시간을 들여서 직접 여기까지 찾아왔습니다.
사실 별 하나만을 보고 이렇게 찾아오는 것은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겁니다. 동방이라는 곳이 어디인지 정확한 위치는 말씀에 나와 있지 않지만 유대 땅에서는 상당히 거리가 먼 곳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 별을 보고서 그 먼 곳을 몸소 찾아왔습니다. 그 목적은 하나였습니다. 왕으로 나신 이를 경배하러 온 것이었습니다. 이 경배한다는 것은 사람에게 엎드린다는 것을 넘어서 신에게 예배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이 동방의 박사들은 단순한 왕이 태어난 것이 아님을 짐작하고 멀리에서까지 그렇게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달랑 몸만 온 것도 아니었습니다. 미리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는 당대에도 귀한 예물들을 준비해서 찾아왔습니다. 미리 이렇게 준비를 다하고 먼 거리를 직접 찾아올 만큼 그들은 이 왕으로 나신 이를 만나는 그 기대가 굉장히 컸었을 겁니다. 본문 9절에서 10절의 말씀을 보면 이 기대가 얼마나 컸는지 예수님을 만나기 직전의 모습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그들은 별이 멈춘 그곳에 도착해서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습니다. 멀리서부터 기대하며 기다리던 그 순간이 이제 현실로 이루어지기 직전이었기 때문에 매우 기쁘고 기뻤던 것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동방 박사들이 기쁘고 기뻐하였던 것은 아직 아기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아기 예수님을 만났기에 기뻤다고 말씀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기 예수님께서 계신 곳에 멈추어선 그 별을 보고서 그들은 기뻐하고 기뻐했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그들에게 얼마나 기대가 컸었는지, 얼마나 그들이 기다리던 순간이었는지를 짐작하게끔 합니다. 이미 만나기도 전에 그렇게 그 앞에서 감격하고 기뻐하고 있는데 예수님을 직접 만난다면 그 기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깊은 감격과 기쁨을 그들은 그 예수님과의 만남의 자리에서 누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11절의 말씀에서 보면 그 아기 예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가지고 온 모든 예물을 기쁨으로 그렇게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2000년 전의 성탄을 마주하는 이들의 기쁨 못지않게 아기 예수님의 오심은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너무나 큰 기쁨이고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매년 성탄절이 돌아오고 그 시간을 해마다 기억하며 지켜나가고 있지만 그때마다 늘 기쁨으로 이 성탄을 기대하며 기다릴 수 있는 그런 분명하고도 확실한 이유는 우리를 향한 깊고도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을 그때마다 다시금 바라보게 하는 귀한 은혜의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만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곁에 지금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으로 지금도 우리를 돌보시고 계신다는 것을 확신하게 하는 증거의 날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렇게 매년 다가오는 성탄절이 그저 그런 이벤트로 채워지는 날이 아닌 참 기쁨이고 참 행복의 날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쁨의 임팩트가 사실은 대부분 그 성탄절 그 시간에만 맞추어져 있습니다. 대림절의 시간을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그렇게 보내고 또 기쁘고 행복하고 은혜가 넘치는 성탄절을 잔뜩 기다리며 그날을 보내지만 그 뒤, 그 시간이 지난 뒤 우리는 다시 이전과 같은 모습으로 돌아가 버릴 때가 많습니다. 성탄을 보낸 그 시간을 기점으로 다시 그 기대가 멈추어서서 축 가라앉아 버립니다. 기쁨이 큰 만큼 그 뒤에 반작용으로 찾아오는 허무함의 감정들이 우리에게는 크게 다가오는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우리는 성탄의 기쁨과 감격이 우리의 일상의 삶에까지 이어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성탄 이후의 허무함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성탄의 기쁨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생각치 않고 그 사건에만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동방의 박사들의 모습을 보면 그들은 달라졌음을 짐작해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기쁨과 감격으로 아기 예수님께 찾아와서 경배하고 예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기쁨의 시간 이후에 그들의 행보에 대해서 보면 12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이 짧은 구절에서 표현된 이들의 모습은 변화가 생겼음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이 처음 예루살렘에 왔을 때의 모습을 다시 한번 떠올려 봅시다. 그들이 제일 처음 만난 이가 누구였습니까? 헤롯 왕이었습니다. 그것이 세상적인 시선으로는 당연하게 이치에 맞는 행동이었습니다. 왕으로 나신 이의 별을 따라왔기 때문에 가장 먼저 왕에게 나아가는 것은 그들 생각에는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는 그 세상의 이치대로 행동을 옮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상식을 따라 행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그 헤롯 왕에게 아기 예수님께서 계신 곳을 알려달라고 하는 그 요청을 직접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왕의 명령조차 따르지 않았습니다. 한 나라의 왕의 명령을 이렇게 거부하는 것이 쉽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세상의 시선으로 보자면 엄청난 포상을 기대하며 그렇게 왕에게 달려가서 그 모든 것을 알려주었을 수도 있었지만 성탄을 마주한 뒤에 이 박사들의 행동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성탄을 마주한 이부터 따른 것은 세상의 상식, 세상의 이해관계, 세상의 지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지시였습니다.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지시를 그대로 행동으로 옮기며 자신의 나라로 다른 길로 돌아갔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에게는 성탄의 감격이 그 예수님을 만나는 그 짧은 시간, 그 짧은 그 장소에서 그친 것이 아니라 삶에까지 그것이 이어나갔기 때문에 그 모든 유혹들과 불안함들을 뒤로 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행동을 담대하게 옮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미 놀라운 사건을 경험하고 성탄의 기쁨을 맛보았기 때문에 세상의 권력자의 말을 그냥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힘에 굴복하며 엎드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쫓아가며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그 말씀만을 온전히 따르는 삶으로 나아가는 그 방향의 재조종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이런 행동을 옮겨 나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감격이 그들의 삶의 새로운 표대가 되었기에 그 성탄의 감격에서 그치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여 삶의 감격으로 이어져 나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이런 변화들이 일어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매년 다가오는 성탄절을 단지 그 순간의 기쁨과 감격이 되는 날로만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쁨의 축제 이후에도 우리의 삶에 여전히 기쁨이 넘치며 감격이 충만하며 우리의 삶의 방향이 하나님께로 맞추어지는 그 방향의 전환이 진정으로 일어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그 지시하는 그 방향으로 끝까지 담대하게 달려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성탄을 통해 받은 기쁨과 감격이 하루가 채 가기도 전에 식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기쁨이 내 삶을 움직이는 그런 원동력으로 삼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마음이 없이 우리가 매년 다가오는 12월 25일에 날짜에만 맞는 성탄을 맞이한다면 그 성탄 이후의 우리의 모습은 마치 세상에서의 시끌벅적한 이벤트가 끝나고 난 뒤에 찾아오는 그런 허무함의 광경과 같이 되어버릴지도 모릅니다. 우리에게 성탄절은 정말 중요하고 참 기쁨의 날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성탄 그 이후를 지혜롭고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 삶의 모습은 오늘 성탄을 마주했던 동방 박사들이 보여준 것처럼 세상을 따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는 우리에게 기대와 기쁨을 주신 예수님처럼 그 모습을 닮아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고 섬기고 낮아지고 보듬어주는 삶을 몸소 보여주신 그 예수님처럼 이 땅에서 그 삶의 모습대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성탄절 그 시간만을 기대하며 바라보는 그런 기다림의 시간이 아닌 성탄 이후에도 내가 어떻게 주신 은혜를 가지고 말씀대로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깨닫고 결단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성탄을 우리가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이전과 같이 세상에 휩쓸려가는 자가 아닌 말씀이 표대가 되고 예수님의 삶이 우리의 목표가 되며 기쁨과 사랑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런 삶의 방향이 온전히 설정되어질 수 있는 기쁨의 성탄을 맞이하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염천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이 우리의 힘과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간절히 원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이 성탄의 깊은 사랑과 은혜와 기쁨이 단 하루 동안만 감사하고 감격하는 것이 아닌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로잡고 믿음으로 우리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끝까지 달려나가게 하는 그런 기쁨의 성탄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